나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구입니까? 육체적으로 지친 자들, 또 특별히 죄에 대해서 염려와 고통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다 내게로 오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지친 자들, 또 죄로 인해 또는 걱정하고 염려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사람들을 다 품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죄 가운데, 불안과 염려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뒷구절을 보니까 한 말씀을 주시는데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분의 말씀에 매이고 그분의 말씀, 그분이 매셨던 멍에를 우리도 함께 질 때 참 평안과 행복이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단순히 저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냥 평안을 주시려는 말씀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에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을 매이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본받아 순종하며 또 말씀대로 살 때 참 평안 가운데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살아가고자 할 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귀는 자꾸 자꾸 세상 것을 따르라고 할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고, 말씀이 어떤 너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겠냐고 속삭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안에서 평안을 맛본 자들은 생각 자체가 아마 다를 것입니다. 우리가 선포를 통해서 때로는 평안을 누리고 또 그 쉼을 누릴 때 그 말씀의 평안을 맛본 자들은요, 생각 자체가 다릅니다. 말씀 안에서의 그 행복을 아니까, 또 그 평안을 누려봤으니까 계속해서 그 말씀에 매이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말씀에 매여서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행복 가운데 살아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 바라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의 선포의 불이 꼭 꺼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평안하고요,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참 행복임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멍에 매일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매일 때 우리의 생각으로는 말씀을 매이니까 조금 힘들겠지? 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선 그 말씀을 매이고 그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행복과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말씀 안에서 또 말씀을 삶에서 살아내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기쁨을 허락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책이 없으셔도요, 자막으로 함께 띄워주시는 말씀을 보고 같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실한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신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경험하고 축복받는 사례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었기에 독자 이삭을 기꺼이 번제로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의 자손이 큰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욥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시험 가운데서도 굳게 설 수 있는 모습들을 봅니다. 세 번째로 혈루병 여인은 어땠습니까? 12년 동안 혈루병에 앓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셨을 때 예수님은 그녀의 그 하나를 칭찬했는데 행동이 아니었고요, 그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도 엘리야라는 한 믿음의 선지자를 쓰시는 모습을 봅니다. 너무나도 악한 세대에 하나님께서 그 소수의 믿음의 한 사람, 그 엘리야를 쓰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어떻게 일하시고 또 엘리야 선지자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태도를 가질까요? 첫 번째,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1번과 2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막이 띄어지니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비가 내리지 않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얼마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냐면 이미 다 아시고 계실 것 같은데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정해 봅시다. 우리나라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게 단순히 말씀을 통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말씀에 이입해서 보면은 굉장한 큰 재앙인 것입니다. 이제 저와 사역자분들은 매일 새벽에 화단에서 물을 줍니다. 권사님들이 매일마다 안 줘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지만 매일 이제 담당을 했기 때문에 화단에 물을 줍니다. 근데 며칠만 물을 주지 않아도 조금 말라있는 이 꽃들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3년 6개월입니다.
이 농작물은 어떻게 하죠? 또 너무나도 재앙인 3년 6개월 동안에 비가 내리지 않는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감정에 이입해서 들어보면은 굉장히 큰 재앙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했던 우상들이, 바알의 우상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항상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들은 선지자는 아합에게 찾아가는 모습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 봅니다. 가서 어떻게 말하냐면 올라가서 평안하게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이 엘리야와 우상들의 싸움을 본 아합이 아마 굉장히 많이 긴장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 상황을, 그 굉장히 속이 깊은 엘리야가 그 상황을 다 알고 말하는 것입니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그런데 상황을 우리가 이입해서 보면 지금 비가 내리고 있을까요? 아니면 구름이라도 보이는 걸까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들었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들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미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떤 말씀을 주셨습니까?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주었으니. 할렐루야. 또 오늘 말씀에 보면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할렐루야. 은혜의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메마른 마음을 만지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섬기며 영혼들을 보내주실 때가 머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됩니까? 믿음으로 바라보면 됩니다. 오늘 믿음으로 바라봤던 엘리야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바라보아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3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아멘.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게 됩니다. 갈멜산은 어디입니까? 이미 바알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그 장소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교회입니다. 교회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엘리야가 어떻게 기도했냐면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라고 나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벽마다 무릎을 꿇고 한번 기도를 해봤습니다. 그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으려고 해봤는데요. 이 굉장히 우스갯소리지만 엘리야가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뻣뻣한 저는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떤 모습이냐면 굉장히 간절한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으니까 그냥 기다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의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말씀이 들리고 있을 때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에 보면 이 엘리야와 관련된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이야기죠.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엘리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비를 내려주시겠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내 기도를 통해 메마른 땅에 비가 내리고 은혜의 단비가 또 쏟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시대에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확신하기로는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 은혜의 비를 내리실 것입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실 때까지 믿음으로 한번 기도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이라 확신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우리 4번, 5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그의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고 어떤 것이 만약에 있으면 나에게 말해다오. 그러자 종이 올라가 보고 엘리야에게 다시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님, 제가 말씀하신 대로 바다 쪽을 바라봤는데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럴 때 엘리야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할렐루야. 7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까지 가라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 이 7번이라는 수는 굉장히 우리가 성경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수인데요. 완전과 완성을 의미하는 이 7이 적혀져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때까지 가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말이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엘리야에게도 그 종이 말하는 것입니다. 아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야님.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아니, 무슨 하나님의 일입니까? 기다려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데 무슨 구름 타령이냐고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무슨 비가 내리냐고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나 환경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볼 때 지금 내가 지금 상황에 구름이 보이고 안 보이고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미 말씀은 말씀하셨기에 하나님 분명히 일하실 것이니 그때까지 계속 인내해보는 것입니다. 그의 종에게 말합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 저와 여러분들의 태도가 이러한 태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 하나님의 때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 다른 사람이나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우선이 되는 그런 믿음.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이러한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때가 도달했습니다. 엘리야의 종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공동번역으로 보면요, 이 작은 하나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이라는 것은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손바닥만한 구름입니다. 너무나도 작은 구름 아닌가요? 손바닥만한 구름이 큰 비를 내릴 수 있을까요? 근데 믿음의 사람 엘리야는요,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했음을 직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느낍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했음을 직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이 느껴지십니까? 한 번 더 물어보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믿음이 오시는 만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일하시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기 전에 작은 사건을 갖다 주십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이 MD 사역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의 작은 구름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일하시고자 하시는데 메마른 우리 마음에 다시금 은혜의 소낙비를 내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다시금 느끼게 해주시는데 이미 이 작은 구름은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그 사랑이 회복되어질 것이고요. 그 사랑을 통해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것입니다. 벌써 작은 구름은 이 믿음의 사람들의 눈에 이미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까지, 은혜의 소낙비를 흠뻑 내리실 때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끝까지 인내하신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아무것도 아닌 분들일 수 있지만, 귀한 분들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끝까지 인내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믿음의 인내가 없었다면 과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은 믿음의 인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리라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인내하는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또 언어부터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아합에게 먼저 내려가라고 이야기해라. 이미 비가 내리실 것이고 비가 내리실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6번입니다. 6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5절. 네, 시작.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아멘. 제가 외칠 테니까요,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큰 비가 내리는지라. 할렐루야. 아멘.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멘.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또 앞으로 하나님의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큰 비를 내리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큰 비가 내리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결국 말씀하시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는가? 전적으로 믿으며 기도하는가? 전적으로 믿으며 인내하고 있는가? 믿음의 태도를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결론을 맺으면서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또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인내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항상 기억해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그분을 신뢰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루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믿음으로 인내하는 우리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만지시고 성령 하나님 인도하셔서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 큰 비를 내리실 주님을 기대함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예수 피밖에 없네. 예수 피밖에, 예수의 피밖에 없네.